나는 착, 나는 착 붙어있지요. 어디에? 나는 착, 나는 착. 수동이는 어디에 붙어 있을까요? 예수님께 착! 착착착착착착 착! 착 붙어서 2025년 새해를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도 예수님과 함께 시작할 건가요? 네. 그래요, 그래요. 오늘도 예배드리러 나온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예수님 한 말씀 해주세요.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 아니, 눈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 뻥뻥 눈이 오는데 예배당에 나오다니 정말 잘했어요. 와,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칭찬하시면서 말씀을 시작해 주시네요. 자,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 나오는지 우리 2025년 우리 유아부의 중요한 말씀이에요. 조금 어려운 말로 표어라고도 하는데, 자, 말씀 전도사님 읽어줄게요. <laughs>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제자들은 기쁨과 뭐가 충만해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사도행전 13장 52절 말씀. 와, 너무너무 잘 따라했어요. 말씀 제목은 성령님과 함께 날아요. 성령님과 함께 날아요. 성령님과 함께 날아요. <laughs> 점프가 됐지만, 자, 우리 전도사님이 인형극을 보여줄게요. 전도사님이 요 밑에 있을 거예요. 자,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오늘은 미운 오리 이야기가 나온대요. 자, 꽥꽥꽥꽥꽥 꽥꽥꽥꽥꽥꽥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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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아니, 오리야, 왜 이렇게 시무룩해 보여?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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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어? 귀여워요? <laughs> 꽥꽥꽥.
꾀꾀 왜 오리가 왜 우는지 노래로 한번 들어봐요. 나는 미운 아기 오리, 나는 미운 오리, 오리 새끼. 모두들 나를 별로 안 좋아해. 나는 너무 외톨이. 오빠들, 언니들, 누나, 형들 같이 놀자. 너랑 안 놀아. 나는 외톨이. 친구도 없지. 나는 외톨이. 그래서 나는 너무 외로워. 어? 형아, 같이 <laughs> 놀자. 싫어, 싫어. 야, 너 왜 나랑 우리랑 논다고? 야, 너는 혼자, 너는 색깔이 우리랑 다르잖아. 우리랑 결이 다르다고, 결이. 너랑 안 놀아? 나도 같이 가고 싶어. 야, 너 너무 뒤뚱거리잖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는 그냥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 우리도 한번 따라가 볼까? 형아, 형아. 오지 말라고. 아, 너랑 같이 안 다닌다니까. 가족끼리 왜 그래? 나도 같이 데려가줘. 형아들이랑 같이 가고 싶단 말이야. 아, 정말 귀찮게 하네. 저리 가. <laughs> 꽥꽥이들 미운 아기 오리는 어린이집에 갔어요. 어린이집에 갔는데 나랑 같이 놀자. 내가 너랑 왜 놀아? 친구야, 나랑 줄넘놀이 하자. 싫어, 너랑 안 놀아. 친구야, 같이 놀자. 싫어, 싫어. 우리가 너랑 같이 놀아. 친구야, 나랑 놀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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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자, 얘들아, 우리 가자. 저기 저 미운 아기 오리는 밉잖아. 밉상이야, 밉상. 그러니까 같이 놀지 말자. 얘들아, 얘들아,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싫다고. 너랑 같이 안 놀아. 바깥놀이 시간이 됐어요. 자, 우리 전열을 갖추자고 모두 달리기! 달리기 시합!
달리기 시작합시다. 준비, 준비, 댄스! 오, 나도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나도 달리기 잘하고 싶은데. 하나, 둘, 셋, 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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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가는 건가? 영차, 영차. 아이고, 아, 이게 아닌데.
아이, 정말 시끄러워. 야, 너 달리기도 못하면서 이렇게 징징대는 거야. 아우, 잉잉대 너무 듣기 싫다고. 그러니까 네 친구들이 너랑 안 놀아주는 거지. 얼른 가, 가, 가. 가서 너 혼자 놀이하라고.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셔서 나는 왜 아무것도 못하고 나는 실수투성이로 태어난 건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고 하는데 안 믿어져. 뭐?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고? 아니야, 친구들아. 유아부 친구들이 부러워. 너희들은 사랑하는 가족도 있고 옆에 좋은 친구들도 있잖아. 그런데 나는 친구가 없어. 울지 마. <laughs> 그런데 아니야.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성령님 날 만나주세요. 날 만나주세요. 약하고 부족한 내 맘을 성령님이 부를 거예요. 성령님 함께 하시면 내 약함이 강함이 돼요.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덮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저를 덮어주세요. 성령의 능력, 성령님의 능력으로 나에게 임하여 주세요. 주님, 미운 우리를 새롭게 해주세요. 성령님 날 만나주세요. 날 만나주세요. 간절히 기도합니다. 참된 예배자 되기 원해요. 성령님 날 만나주세요. 친구들 나랑 같이 한번 외쳐줄래? 성령님
성령님
만나주세요.
만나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친구들아, 뭐지, 뭐지? 이상해. 나 열심히 연습해야겠어. 꽃게처럼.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고 앞으로 가는 거지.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아이, 넘어져도 우리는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고 했으니까 벌떡! 하나, 둘, 하나, 둘. 어이구, 아이, 또 넘어졌네. 아니야, 괜찮아. 나 할 수 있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새 힘을 얻으리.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간 같이. 우와, 봤지, 봤지? 온종일 다녀도 피곤치 않을 거예요. 누구와 함께하면, 성령님과 함께하면요. 열심히 성령님 도와주세요. 와! 다시 대결을 시작해요. 자, 달리기를 합시다. 자, 이번엔 어떻게 될까요? 이길까요? 아우, 저기 미운 오리 또 왔어, 또 왔어. 아우, 자꾸만 우리한테 낀다고 그러고. 아우, 야, 진짜 그냥 따자, 따자. 자, 달리기 하지? 자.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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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이, 야옹이, 너가 가, 너가 가가지고, 저기 발 걸어, 발 걸어가지고, 잘 못 달리게 하자. 쟤 요즘에 열심히 달린다는 소문이 있으니까, 알았지?
한번 해보는 거야. 준비, 시작! 냥냥냥냥냥냥냥, 내가 더 못 나가겠다. 오, 열심히 연습했는데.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저에게 함께 해주세요. 빨리 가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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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야, 저 왜 이렇게 빨라졌어? 이상해, 이상해. 무슨 능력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엘리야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와! 야호! 야호! 우와, 친구들아, 내가 1등을 했어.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뭐야, 너 어쩐 일이야? 맨날 넘어지기만 하고 맨날 울기만 하는 네가 너 왜 그래? 성령님이 나를 만나주셨거든. 그래서 난 이렇게 달릴 수 있었어.
에이, 뭘. 그래, 인정할게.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찬양해요. 와.
미운 아기 오리 하나님 감사해요. PPT 화면으로 바꿔주시고요. 여러분, 미운 아기 오리가 뭐 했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이렇게 기도했지요. 기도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울지도 않고 아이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랄라랄라라 갈 수 있는 힘을 얻었어요. 그런데 사실 여기 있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미운 아기 오리는요. 여기 있어요. 여기 보여요? 미운 아기 오리. 방금 오늘 들은 이 인형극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laughs> 이야기인데요. 약간 픽션이 있었지만 누구의 실화냐면 전도사님이에요. 왜냐하면 전도사님 이런 미운 아기 오리 새끼 같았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이 둘째로 태어났는데 남자를 원했던 거예요. 근데 여자가 태어난 거예요. 딸이 태어나가지고 그 미운 아기 오리 새끼처럼 <laughs> 안아주지도 않았대요. 저를 아빠가 아들을 바라셨는데 <laughs> 같이 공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그래서 어렸을 때 아빠가 누우려고 하면 이제 사랑받으려고 <laughs> 눕기도 전에 눈치가 빨라가지고 베개를 이렇게 바로 갖다 대면 이제 그 아빠의 머리가 닿기도 전에 베개가 먼저 닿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도 막 잘한다 칭찬을 거의 못 받았고 이제 그 첫째 언니만 중요하다 보니까 전 항상 뒷전인 삶을 살았거든요. 그래서 제 삶이 약간 미운 아기 오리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 7살, 6, 7살 때는 말을 안 했대요. 말을 할 수 있었는데 약간 선택적 함묵증처럼 <laughs> 이렇게 엄마라고도 안 하고 여기 엄마가 있으면 이렇게 말도 안 하고 뭐 필요하면 이러고 제가 말 안 하고 되게 되게 샤이하고 되게 부끄럼 타고 뭐 이렇게 그랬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니니까 열심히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면서 달리기도 잘 못했는데 갑자기 성령님이 저를 만나주시고 예수님 만나주셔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졸업할 때는 진짜 달리기를 1등을 했어요. <laughs> 실화였어요, 실화. 미운하게 우리 실화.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유아부 어린이들을 존귀하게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이 미운 아기 오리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 나는 날지도 못해. 난 실수투성이야. 나는 왜 이렇게 만들어졌지? 나는 진짜 쓸모가 없나 봐. 나는 도대체 왜 태어난 거야? 아, 너무 슬퍼. 나는 어떻게 살면 좋을까? 이렇게 미운 아기 오리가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하고 한번 볼까요? 날개를 뽀드덕 뽀드덕 뽀드덕. 날 수 있나요 지금? 지금은 못 나네요. 원래 집오리들은 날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미운 아기 오리는 사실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던 거예요. 백조가 돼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몰랐다가 다시 날아오르는 그런 멋진 백조가 됐어요. 그것처럼 우리 2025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날아오르는 우리 유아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laughs> 우리가 가끔은 내 모습이 미운 오리 새끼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날 수 있는 백조로 창조하셨음을 기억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해요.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날아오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유, 네. <laughs> 뒤에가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제 얘기를 하다가 <laughs> 뒷부분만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올해 2025년 표현은 성령님과 함께 날아요인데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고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간 같을 것이요 라고 해서 성령님과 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해요. <laughs> 해도 될까요? <laughs> 네. 소리 조금만 키워주세요. 우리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이야기해 줄게요. 우리 성령님은요, 창세 전에도 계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창조할 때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하셔서 창조 때도 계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을 그냥 그저 능력 정도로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성령님은 모든 것을 생각하고 이해하시는 한 인격이세요. 그래서 성령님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성령님은 어느 곳에나 계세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성령님은 내 마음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다 계시는 분이세요. 성령님은요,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그 다음에 보혜사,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세요. 믿으시나요? 아멘.